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절대좌표를 입력하는 두 가지 방법을 배워볼게요. 절대좌표는 원점을 기준으로 좌표값을 입력하는 방식인데요. 명령어를 이용해 라인 그리는 방법과 X축 방향, Y축 방향, 음수와 양수 개념이 헷갈리시면 아래 세 개의 영상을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1. 오토캐드 강의 WCS 좌표란? 2. 오토캐드 강의 절대좌표 -1. 3. 오토캐드 강의 명령어란 라인 간단하게 그어보기 플러스 명령어 빠져나가는 방법 을 보시고 오시면 더욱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절대좌표 입력 두 가지 방법 중 첫 번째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클로바로 작업을 하다 보니 콤마가 이렇게 기호로 쓰면 발음이 안 되니
이 점 유의해 주시면서 봐주세요.
절대좌표값 입력 방법은 X좌표값, Y좌표 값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숫자, 콤마, 숫자 연속적으로 입력해주면 되는 거죠. 내가 입력하고자 하는 위치가 X좌표값이 30mm이고 Y좌표값이 45mm일 때 30, 45, 엔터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캐드 프로그램을 열자마자 30, 45, 엔터를 입력하시면 마치 연필 없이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연필이 되어주는 역할인 라인 명령어를 이용하여 좌표를 그릴 건데요. 어차피 다음 영상에서 절대 좌표를 이용하여 사각형을 그려보는 영상을 작업할 예정이라 지금은 좌표에 대하여 상세히 이해하면서 명령어를 쓰기보다는
절대 좌표를 어떻게 입력을 하는지에 대해서만 집중할게요.
먼저 선 명령어를 입력 후 좌표를 입력해 볼게요.
1. L 엔터. 2. 콤마 포함 띄어쓰기 없이 마이너스 30 0 엔터. 3. 30 0 엔터. 4. 0 다시 30 엔터. 5. C 엔터.
삼각형 모양이 완성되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X좌표값, Y좌표 값을 띄어쓰기 없이 입력하시면 됩니다. 절대좌표를 입력하는 두 번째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귀찮아서 프로그램상 오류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쓰지 않는 방법이지만 만약을 위해 배워두시는 게 좋아요. 맨 앞 숫자인 X좌표 값 앞에 샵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1. L 엔터. 2. 샵 마이너스 30 0 엔터.
3, 샵 30, 0 엔터. 4, 샵 0, 다시 30 엔터. 5, C 엔터.
이렇게 절대좌표 입력하는 방법만 배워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절대좌표 입력이 안 될 때 해결 방법도 배워볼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